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 연극 연습을 하고 왔는데요. 오전 열 시부터 세 시까지가 저희 연습이었는데 연습이 딱 끝나고 나니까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연습 끝나고 저녁에 그 미사에서 에이전트 짐에서 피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피티 하기 전에 밥을 뭘 먹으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강일역에서 가까운 청담 반점에 방문을 했습니다. 저 지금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혼자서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망고새우랑 탕수육까지 시켰어요. <laughs> 제가 오늘 이걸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일단은 눈에 보이고 마음에 드는 메뉴를 다 시켰습니다. 제가 오늘 연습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리고 운동도 할 거기 때문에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저녁에도 연극 연습이 끝나고 저녁밥을 중국식 볶음밥이랑 그 탕수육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제가 중국 음식을 먹을 정도로 아, 내가 중국 음식을 심각하게 사랑하는구나. 그리고 저희 가족들은 제가 중국 음식 좋아하는 거 너무 잘 알아요. 먼저 제가 주문한 육즙 탕수육 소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진짜 비주얼이 미쳤죠? 엄청 바삭바삭해 보이고 일단 튀김옷이 너무 깨끗해요. 보통은 조금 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기가 두툼한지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통 탕수육 소스를 부어서 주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따로 주신 것만 해도 여기는 굉장히 맛잘알이구나, 예, 찍먹을 아시는 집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탕수육을 긴 말 하지 않고 탕수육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소스에 들어있는 야채랑 같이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소스 찍어서 음! 음! 방금 튀겨서 주신 거거든요. 근데 아, 진짜 고기가 엄청 두툼하고요. 씹는 순간 왜 육즙 탕수육인지 알 수 있어요. 육즙이 좀 터지거든요. 이만큼 두툼해요. 진짜 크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진짜 방금 튀겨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요.
다음은 제가 식사류로 주문한 짜장면이 나왔습니다. 요리류에서는 제가 망고새우랑 탕수육을 굉장히 좋아하고 저는 중국집에서는 기본이 될 수 있는 짜장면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빠질 수 없는 게 짬뽕이죠. 매콤한 짬뽕 국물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매콤한 걸 제가 좀 잘 먹는 편이어서 짬뽕도 어떨지 너무 기대가 돼요. 양념에 잘 비벼진 짜장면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일단 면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보통 이제 금방 주문을 했었어도 면이 퍼져 있는 곳들이 있거든요. 그 면발이 일단 너무 쫄깃쫄깃하고 이제 짜장 소스들도 단, 달거나 짜거나 이렇게 되게 한쪽으로 치우친 곳도 많은데 오, 여기 소스 진짜 맛있는데요? 음. 음. 단무지를 꼭 같이 먹어줍니다. 음. 보통 짬뽕은 국물을 먼저 먹어봐요. 음. 간이 정말 딱 적당한 게 너무 매우면 사실 매운 거 못 먹는 친구들이랑은 못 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너무 맵지도 않고 그렇다고 밍숭맹숭하지도 않고 정말 딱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정도의 매콤함이라서 어, 너무 맛있는데요? 보통 제가 뭔가를 이렇게 많이 시키면 그 메뉴가 전부 성공하는 일이 잘 없거든요. 망고 크림새우도 나왔는데요. 대박이에요 진짜. 새우가 엄청 커요. 하, 진짜 이거 양상추랑 싸먹으면 끝난다. 아 진짜 미쳤다 비주얼. 진짜 아, 이거 엄청 먹고 싶을 때가 많아요. 음, 미쳤다. 소스도 되게 달큰하고 맛있는데 일단 새우가 엄청 탱글탱글해요.
이렇게 같이 싸가지고 음. 음. 오늘은 제가 강일역에서 가까운 청담 반점에서 탕수육 그리고 망고새우, 짜장면, 짬뽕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진짜 거럴 타선이 없다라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조만간 여기 다시 와서 꿔바로우 진짜 꼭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 강일에 위치한 청담 반점에 오셔서 저처럼 이렇게 중식 러버이신 분들은 많이 시켜서 여러 가지 메뉴를 꼭 드셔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저는 또 만나도록 해요.